우리 다 같이 말씀을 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한번 낭독합니다. 같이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예, 한 구절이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목표로 하신 것이 무엇인가, 이 한 구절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구약과 신약 전체를 총괄하면서 복음서의 결론이거든요. 복음서의 결론이 요한복음이라는 점에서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표가 무엇인가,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그 결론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그런 간절한 갈망이 아닌가. 이것이 이루어질 때 어떤 역사가 펼쳐질 것인가, 그것을 또 기대하시면서 우리 이끌어 가신다는 걸 한 번 더 같이 한번 나눈다면은 이 언어가 어떤 언어인지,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좀 예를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 살아오시면서 연애 때라든가 연애하실 때라든가 그리고 또 부부로 생활하시면서 혹시 서로 간에 이런 이야기를 나눠보신 적이 있는지, 이런 사랑의 대화를 나눠보신 적이 있는지로, 내 안에 너 있다, 내 안에 너 있다, 혹시 이런 대화 나눠보신 적 있나요? 손을 좀 들어보시죠. 나는 나눠봤다. 제가 어제 성탄절 날이요, 이제 성탄의 분위기도 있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셨는데 뭐 하지 못할 말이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아내에게 넌지시, 오늘도 설교도 해야 되니까요, 넌지시 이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여보, 내가 당신 안에 있고 당신이 내 안에 있는 건 느껴? 이런 질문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정적이 흐릅니다. 아주 고요한 정적이 흐릅니다. 이런 정적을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뭘 기대했느냐면요, 이 사람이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저한테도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다시 태어나도 자기는 누구랑 결혼하겠다고요? 뭐라고요? <laughs> 다시 태어나도 저하고 결혼하겠다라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내가 당신 안에 있고 당신이 내 안에 있는 걸 느껴? 딱 질문했는데 어떤 대답이 나왔을까요? 정적이 흐른 뒤에 글쎄. 이런 대답을 기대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글쎄라는 대답이 나오는 걸 보면서 이게 30여 년에, 연애사까지 합치면 30여 년이 넘는 세월이거든요. 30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랑을 하며 살아왔는데 아직도 글쎄라는 대답을 들어야 하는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래, 그게 맞는 말이죠. 인간이 안에 들어가 있고 인간이 안에 들어와 봐야 무슨 소망이 있을까? 저같이 미력하고 어리석은 인생이 아직도 앞뒤 분간을 못하는, 천지분간을 못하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인생이거든요.
한치 앞에 벌어지는 그 현장에 벌어지는 그 상황 때문에 무너지는 인생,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그 눈길도 보지 못하고요. 그런 인생이 그 안에 들어가 있어 봐야, 그런 인생이 이 안에 들어와 있어 봐야 무슨 소망이 있을 것인가? 글쎄라고 하는 말이 정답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로 돌아가야 될 것인가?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그리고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우리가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 글쎄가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언어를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이건 분명하게 사랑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사랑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요한이 얘기한 거거든요. 사도 요한을 어떤 사도라고 얘기하냐면요, 사랑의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부터 시작해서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 사랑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요한 1, 2, 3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요한 사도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사랑의 사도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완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 사랑의 완성이 이루어질 때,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을 것이고, 확신 가운데 세상 속으로 사랑으로 흘러가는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 그걸 보여주기 위한 의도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점에서 한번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 것인가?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신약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아니면 구약부터 시작되었을까요? 구약부터 시작되었을 겁니다. 구약의 시작부터 하나님은 이걸 원하셨거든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아담과 하와에게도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은 바로 이걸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런데 안타깝게도 에덴 동산에서 너희가 내 안에가 아니라 누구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건가요? 사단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사랑이 깨어져 버리고 만 거죠. 그러면서 인생이 망가지기 시작하고 세상이 완전히 아비규환 혼돈으로 돌아가는 안타까운 역사가 펼쳐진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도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셨을 것이라는 것, 그것을 느껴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것을 구약시대 때도 보여주기 위해서 애를 쓰셨을 거거든요. 이 내용이 구약시대 때도 들어가 있고, 하지만 미진했을 겁니다. 인생의 죄악 때문에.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어질 때 어떤 역사를 기대하고 계시는지, 만약에 이런 역사가 벌어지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라는 이 역사가 펼쳐진다면, 이 사랑의 역사가 펼쳐진다면 어떤 세상이 만들어질 것인지 그걸 기대한다는 얘기거든요. 저는 성탄절에 그 울려 퍼졌던 그 영광송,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에게는 평화, 이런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닐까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구약시대부터 한번 돌아본다면요, 이게 분명하게 보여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걸 이제 완성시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시키는 것일 테니까요. 그런 점에서요, 이제 타락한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누구를 불러내셨냐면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내시는 겁니다.
어디에서 불러내셨냐면 애굽 땅, 죄악으로 가득 들어차 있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내시는 겁니다. 불러내시는 이유는 뭐냐면요, 너희가 내 안에 있게 하시려고 불러내시는 겁니다. 이걸 이루시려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냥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냥 구원받은 삶으로 나아가라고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길을 걸어가시면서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출애굽의 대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선포하시는 것이 있죠. 그 선포만 들어봐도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내산에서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소유가 될 것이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며 그리고 제사장들의 나라가 될 것이라. 내 말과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될 것이라. 누구 안에 들어오는 역사가 펼쳐진다는 얘기하면요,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이 내 안에 들어오는 내 소유가 되는 역사가 펼쳐질 것이라. 그 역사가 바로 시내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계시는 것인지 알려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게 분명히 드러나야 이 신약 성경 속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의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 소유가 되는 것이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안에 들어오는 내 소유가 되는 역사가 펼쳐졌으니까 그 다음에는 진도가 어디로 나가야 될까요? 이제 내가 이 순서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안에 들어왔으니 이제 누가 그들 안에 들어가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안에 들어가시기 위해서 지어야 될 것이 있죠. 뭘 지어야 될까요? 우리 안에 직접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구약시대 때는 우리가 죄악으로 가득 들어차 있고요, 원죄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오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을 원하신다라고. 그리고 성막을 짓게 하시죠. 이스라엘 민족 삶의 중심에 들어가기 위해서, 중심에 거하시기 위해서. 한번 읽어봅니다. 그게 벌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한번 말씀을 봅니다. 출애굽기 25장과 40장을 비교해 보는데요, 25장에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안에 들어왔고 언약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25장 8절 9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가구들도 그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여기서 이제 누가 들어오시려고 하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중심에 거하시기 위해서 들어오시려고 성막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중심에 들어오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33절, 40장 33절입니다. 드디어 성막이 완성되어졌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성막이 완성되어졌습니다. 누가 들어오실까요? 하나님께서 들어오십니다. 그러면 벌어지는 역사가 있습니다. 이걸 기대하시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죠. 34절, 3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누구의 영광이 충만한 세상이 이루어지느냐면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그 역사가 벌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역사가 펼쳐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 영광으로 세상을 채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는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하신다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건 뭐냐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안에 들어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안에 들어갈 때 이 땅에 누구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가 펼쳐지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가 펼쳐집니다. 이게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시길 간절히 소망하시는 겁니다. 이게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어떤 역사가 펼쳐질 것인가? 누구의 영광이 가득 차는 세상이 만들어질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유감없이 세상 속에 펼쳐나가는 역사가 펼쳐질 것을 기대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지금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겁니다. 그 영광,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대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는 세상을 기대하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일까? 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켜나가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걸어가야 될 길이 될 겁니다. 이 영광을 지켜나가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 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다음에 나가야 될 길이라. 그래야만, 이 영광이 지켜져야만 이제 어떤 세상이 만들어지냐면요, 사람들에게 평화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펼쳐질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기대하시고 계시거든요. 그걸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얘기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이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들어찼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영광을 지켜내야 되고 이 영광을 세상에 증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 36절부터 끝절까지가 출애굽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삶의 길이고 이스라엘 민족이 가야 될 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지키는 최고의 길입니다. 유일한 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40장 36절부터 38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요, 과거형으로 되어 있어요. 아직 출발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출발하느냐면요, 시내산에서 레위기가 지나고 민수기 9장까지 지나갑니다. 민수기 10장이 되어서야 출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야 될 광야 여정의 내용이요, 과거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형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이걸 원하신다는 얘기인가요? 이걸 이뤄내시기를 원하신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이루지 말라는 얘기인가요? 이걸 이루기를 소망한다는 겁니다. 이게 과거형이 되어서 성취되어진 것으로 살아가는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위에 가득 들어차게 만드는 것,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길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이 되는 것, 그 길밖에 없습니다. 성막에서 구름이 떠오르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이거든요. 그 백성이 있어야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가 펼쳐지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이라. 어떤 백성을 원하실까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움직여가는 백성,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 성령의 뜻을 따라서 걸어가는 백성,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내 시선을 가지고 내 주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과 역경 저 뒤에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내가 바라보지도 못하고 1년 뒤에 2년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고 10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이 어리석은 인생이 주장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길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성령님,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하시고 10년 뒤 20년 뒤 이 사건이 어떤 아름다운 길로 이끌어갈 것인지 그것까지도 다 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속에 설사 내 입맛에 맞지 않을지라도, 지금 당장 내 고집에 내 생각에 들어맞지 않을지라도 그 주님께 맡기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백성, 그 백성이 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온 세상을 채우는 역사가 펼쳐질 것이라는 것, 바로 그 길을 향해서 이끌어 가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과거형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이런 성취하는 백성, 이것을 그대로 이루어가는 백성, 이것이 거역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그대로 이루어가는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것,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되는 것인지, 무엇을 따라가는 백성이 되는 것인지 다시 한 번 더 상세하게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연결시켜 가시면 되는 겁니다. 언제적이냐면요, 출발하기 전에 시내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이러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요. 출발을 민수기 몇 장에서 한다고 말씀드렸던가요? 예, 잠깐 잠깐 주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질문 드리는 겁니다. 예, 안 그러면 질문 안 드릴 텐데, 자, 민수기 몇 장에서 출발한다고 말씀드렸죠? 10장에서, 민수기 10장에서 출발합니다. 그럼 몇 장에서 한 번 더 단돌이 하셔야 될까요? 10장에 출발하니까 몇 장에서요? 출발하기 바로 전에 몇 장이요? 민수기 9장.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제 답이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자, 민수기 9장을 봅니다. 왜 민수기 9장에서 이 말씀을 또 하시는 걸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출발해야 되거든요. 출발하는데 또다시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민수기 9장 17절부터 23절까지 제가 색깔로 칠해놨습니다. 이 말이 몇 번 나오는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한 단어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읽으시면서 숫자도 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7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다음 부분이요. 다시 읽습니다. 시작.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상세하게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동일하게 과거형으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아직 출발도 안 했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과거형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거형으로 자리 잡았다는 얘기 뭐냐면요, 제발 이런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하나님의 그 소망이 이 안에 가득히 들어차 있는 겁니다. 이게 과거형인 것처럼 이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서 어떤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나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중인가요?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명령 따라서, 여호와의 말씀 따라서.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백성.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할 때 어떤 백성이 될 것인지 하나님은 기대하시고 계시냐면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죽고 사는 백성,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머물고 각오를 하는 백성, 그런 백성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할 때 어떤 세상이 만들어진다는 거냐면요, 이 땅에 아름다운 평화가 이루어질 겁니다. 하나님은 아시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백성들이 서 있을 때, 그 백성이 세상을 이끌어갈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들어찰 것이고요, 이 세상은 죄악이 사라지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평화의 세상, 모두가 하나 되어져 연합으로 이루어가는 세상, 그런 세상을 기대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누구의 사랑이 가득하기 때문이냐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에 우리가 그 사랑으로 응답하는 역사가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 자, 몇 번 나왔나요? 몇 번? 8번. 아우, 정확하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지금 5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보시죠. 전반부에 또 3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몇 번 나오면 좋을까요? 완벽한 숫자 몇 번이 나오면 좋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명령 따라서 몇 번을 움직이면 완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몇 번 나오면 좋을까요? 7번. 그래서 하나를 제거해버려야 되겠죠? 아닌가요? 하나를 빼버려야 되잖아요. 자, 여기 19절에 여호와의 명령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데요, 본래 히브리어 원어는 여호와의 직임이라고 번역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 부분을 보시면요, 한번 더 여기 보시면 맨 마지막에 23절에 보면요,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여호와의 직임이라는 단어와 거기 28절에 이 19절에 나와 있는 그 여호와의 직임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안타깝게도 번역을 하나를 잘못해 놓은 겁니다. 여호와의 명령이라는 단어는 7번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건 뭐냐면요, 완전한 백성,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 어김없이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백성, 그런 백성을 세워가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 한데 이것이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제 광야 여정 출발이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무너졌던가요? 아니면 이것이 성취되어졌던가요? 이스라엘 민족 9세대에 의해서 안타깝게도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신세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신명기 8장 3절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배우는 것이라. 광야 여정 40년 동안에 이것을 가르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따라, 그 하나님의 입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단어, 여기 여호와의 명령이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단어, 전부 다 여호와의 입, 여호와의 입, 여호와의 입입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을 따라서 살아가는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광야 여정을 통해서 이끌어 가셨다는 것.
하지만 실패한 뒤에 또다시 신세대가 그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러한 백성이 설 때까지 연결시켜 가시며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로 연결되고 있는 중이냐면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상이 우리에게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요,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보여주고 있는 두 가지 이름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는 예수님의 두 가지 이름, 바로 예수라는 이름과 그 다음에 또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이 두 가지 이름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자기들의 죄에서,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백성들의 죄에서 구원이 이루어져야 무슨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냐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걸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라는 이름을 성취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고요. 그 다음에 임마누엘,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 누가 들어오셔야 될까요? 그 다음에 임마누엘의 성취가 이루어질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보혜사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펼쳐질 겁니다. 그걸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가서, 복음서의 맨 마지막에 가서 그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주님께서 먼저 보여주시는 것. 이러한 일이 벌어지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이 역사가 벌어진다면 어떤 일이 이루어질 것인가, 그걸 예수님께서 본으로 먼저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걸어가셨거든요. 한번 봅니다. 요한복음 14장을 보시면요, 14장 10절만 먼저 한번 읽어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이 뭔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냐. 여기까지만 읽어보죠. 먼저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똑같은 걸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예수님께서 먼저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렇게 사실 때, 그게 이루어질 때 어떤 역사가 펼쳐지는지 보란 얘기입니다. 그게 우리 안에서 펼쳐질 일의 역사를 미리 보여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않느냐. 그 다음에 읽어봅니다. 같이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니 내가 스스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 그게 바로 이 역사 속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말씀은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누가 하시는 일이 되냐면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무엇을 하시기 위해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냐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가는 백성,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대로 하는 백성, 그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신다는 것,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 사랑으로 하나로 연합되어진다면 우리가 바로 주님의 일을 이루어갈 것이라는 거, 그걸 기대하시고 계시는 중이고요. 그래서 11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행하는 그 일이 다 누구의 일이라는 얘기냐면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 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된 거예요. 그리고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나를 믿는 자는 어떤 자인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는 그 자가 바로 나를 믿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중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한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 그 일들 모두가 아무리 큰 일일지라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된다는 것, 그런 점에서 자랑할 것이 없고 늘 은혜만 감사하는 삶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요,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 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20절 21절. 20절 먼저 읽어봅니다. 같이 시작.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길을 통하여서 무엇이 드러나야 될 것인가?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구의 말씀과 누구의 계명이 드러나야 된다는 얘기냐면요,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이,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존재, 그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펼쳐지는 존재, 그러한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이 아니라 오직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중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긴다면요, 지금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께서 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가? 그건 무엇이냐면요, 지금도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역사를 통하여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땅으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영광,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세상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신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지금 우리가 걸어가야 될 삶의 길, 오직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그 삶을 통하여서 매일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세상, 우리가 아무리 사람들 속에 들어가고 아무리 사람들이 우리 안에 들어올지라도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임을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오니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주님 뜻을 아름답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역사를 통하여서 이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 아름답게 변화시켜가는 그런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오신 주님 너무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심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